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이전부터 많은 분들이 요청하셨던 Kane Pixels의 새로운 시리즈 지하에 위치한 쇼핑몰 2부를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전 1부의 내용을 간단히만 요약해드리자면 여기 촬영자 와이엇은 어느 외진 숲속에 지하로 들어갈 수 있는 터널이 존재한다는 것을 발견했고 그 터널 끝에는 폐 쇼핑몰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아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는 와이엇이 그 쇼핑몰 안으로 들어가게 되며 겪게 되는 사건들이 담겨 있는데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는 편안한 자세를 취하시고 저와 함께 이 신박하면서도 소름 끼치는 시리즈 올드스트 뷰 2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이전 와이엇은 터널 아래에 위치한 폐 쇼핑몰로 들어가는 입구 앞에서 셔터를 올려보지 않고 그대로 집으로 도망치게 되었는데 이후 그 지하실로 통하는 입구가 존재하는 숲속에 동작감지 카메라들을 설치해 놓았지만 야생동물들이 움직이는 것 말곤 어느 것도 촬영되어 있지 않았고 와이엇은 지하 통로가 위치한 일대의 토지 소유주들을 찾아보았다고 하는데 한 익명의 가족과 광산회사가 각각 이 주변 토지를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내게 되었다 합니다. 그리고 드디어 이날 와이엇은 셔터 너머에 존재하는 지하 쇼핑몰 내부로 들어갈 결심을 하게 되었고 냄새 역시 이전과 같이 풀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See, I'm thinking it smells like the cut grass smell that I mentioned. It's
쇼핑몰 안으로 들어가기 위해 셔터를 올려보는 와이엇.
Oh, it's loud. All right. No.
예상보다 너무 무섭게 올라가는 셔터 때문에 겁에 질린 와이엇은 도망치려 하다 이내 마음을 진정시키고 다시 조심스럽게 입구를 향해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What? This really is a mall.
이 쇼핑몰은 밸리뷰 센터라는 것을 표지판을 통해 알 수 있는데 이 쇼핑센터는 사실 미국의 텍사스주 댈러스에 있는, 아니 있었던 쇼핑몰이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지금은 전부 철거되어 흔적도 남지 않고 사라졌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과거 실제 이 쇼핑몰 내부를 촬영한 영상들과 이번 영상을 비교해보면 둘은 정확히 일치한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케인픽셀은 어떻게 이미 철거되어 사라진 건축물 내부의 모습을 다시 구현시킬 수 있었던 것일까요? 개인적인 생각으로 아마 그는 쇼핑센터가 문을 닫기 전 그곳에 방문했던 사람들이 촬영했던 영상들을 모아 자신의 영상 기술을 활용해 재현한 것처럼 보여졌는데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누가 봐도 이는 그저 와이엇이란 남성이 폐쇄된 쇼핑몰을 실제로 걸어다니는 영상처럼 보였기 때문이었죠. 어쨌든 천천히 쇼핑몰을 살펴보는 와이엇.
We are back.
이 표지판 아래에 그려진 캐릭터는 바로 케빈 오브레곤이라는 예술가가 전설적인 식물학자 줄리안 리버션을 모티브로 만든 캐릭터인데, 제작자 Kane Pixels에 따르면 이번 시리즈의 내용은 모두 이 거인 캐릭터로부터 영감을 받아 제작할 수 있게 되었다 합니다. 여기 표지판에는 식물 줄기가 보이는데 확실히 이번 시리즈는 식물과 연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케인은 우리가 알게 모르게 구석구석 식물과 관련된 것들을 숨겨놓은 것을 찾아볼 수 있기 때문이었죠.
Yeah, another studio.
스튜디오 오브레건? 이는 케빈 오브레곤의 성과 일치합니다. 자신에게 영감을 준 그 거인 캐릭터를 만든 오브레건에게 남기는 일종의 감사 메시지처럼 보여집니다.
These are all art studios. Is that an octopus? What is that? Yeah, it's an octopus. Big painting. Oh, <laughs> that scared the shit out of me.
드디어 등장한 거인 조각상. 천천히 거인 조각상을 향해 다가가 보는 와이엇.
It's uncanny as fuck. I don't like this thing. Oh, fuck. Fuck. Oh, God. Jesus, what the? Shit. I think I just saw someone.
갑자기 쇼핑몰 내부에서 노래가 울려 퍼지고 조명도 환하게 켜지는데 위험함을 직감한 와이엇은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 출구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Oh my god. We're done. We're out.
도대체 이 짧은 시간 동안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인지 와이엇이 들어왔던 그 통로는 무너져 완전히 막혀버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유일한 통로가 막혀있는 것을 본 와이엇은 이내 엄청난 공포에 휩싸이게 되고 어떻게든 길을 뚫어보려 하지만 인간의 힘으로 그것도 홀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임을 깨닫게 된 와이엇은 이내 다른 통로가 있는지 찾아보기 위해 다시 쇼핑몰 내부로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 각각 다른 남성들이 그려진 그림 두 개가 전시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왼편 초상화는 최대한 화질을 올려 아래 적힌 문구를 보면 거인 캐릭터의 모티브인 식물학자 줄리안 리버숀의 모습이 그려진 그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남성은 제가 검색 능력이 부족해서인지 정확히 누구인지 찾을 수 없었는데 바닥에 떨어져 있는 식물과 여기 초원의 나무들까지 여러분들도 지금쯤 이 식물들이 무엇인가를 상징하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또 다른 출구를 발견하는가 했지만 이곳 역시 바위로 만들어진 벽으로 막혀 있었는데 이번엔 무너졌다기보단 마치 처음부터 저곳은 출구가 아니었던 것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쇼핑몰 내부의 음악이 바뀌고 먼 곳부터 하나둘 불이 꺼지기 시작하더니 거인 조각상이 다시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번에 그는 자신이 먼저 거인 조각상을 향해 다가가 보기 시작하는데
This is the same statue. I thought it was a different area.
분명히 저기 서있던 그 조각상은 어느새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위치에서 와이엇의 시야를 완전히 벗어나는 건 도저히 불가능하다 생각했는데 이는 눈으로 보고도 믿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현재 와이엇은 이 쇼핑몰의 정가운데 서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고 아래층을 내려다보는데 그곳엔 알 수 없는 구멍이 나 있었고 주변 의자와 테이블도 쓰러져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는 밖에서부터 누군가 이 안으로 침입했다는 것일까요? 아니면 이 쇼핑몰 안에서 밖으로 벽을 뚫고 도망친 흔적일까요? 부셔진 벽의 부피나 모양으로 볼 때 확실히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와이엇 역시 뭔가 위험하다 생각했는지 지하로 내려가 볼 생각은 없는 듯 보였습니다. 천장에서 빛이 뿜어져 나오고 있었는데 저곳이 혹시 바깥으로 나갈 수 있는 출구는 아닐까요?
여기 이 공간 안에도 역시 죽은 식물 가지들로 추측되는 것들이 이리저리 흩뿌려져 있는 것으로 볼 때 이 공간은 식물이 살지 못하는, 그렇다는 건 우리 인간 역시 살 수 없는 공간, 아니 어쩌면 이 쇼핑몰 역시 이미 사라진, 즉 죽어버린 곳이니 이 쇼핑몰을 포함한 모든 생명체들은 이미 예전에 죽은 존재들이라는 뜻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깊이 들어간 것일까요? 어쨌든 다시 출구를 찾아 나서는 와이엇.
Hello? Hey, I'm leaving. I'm trying to leave. There's something controlling me.
이제는 대놓고 와이엇을 쫓아오는 거인 조각상.
Hey!
위협적으로 다가오는 조각상을 피해 에스컬레이터를 타게 되는데 한눈에 봐도 저 조각상은 에스컬레이터에 오르기엔 너무 큰 몸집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봐도 이것은 와이엇이 내릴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었다 보여집니다. 실제 에스컬레이터 위에 서 있는 와이엇을 목격한 조각상은 아쉽다는 듯 뒤돌아가는 것으로 볼 때 이 거인 조각상은 에스컬레이터를 오르지 못한다는 사실 한 가지는 알 수 있었습니다. 위층으로 올라가려던 와이엇은 갑자기 들려오는 천둥 소리에 발걸음을 멈추더니 올라가면 안 되겠다 생각했는지 거인 조각상을 피해 재빨리 도망쳐 봅니다.
하지만 그는 막다른 길에 몰리게 되고 결국 나무판을 부시고 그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엔 거인 조각상은 끝까지 그를 쫓아오고 있다는 것을 소리를 통해 알 수 있는데, 이곳은 아마 이전 쇼핑몰이 운영되던 때 관리사무소로 사용되던 공간처럼 추측됩니다. 지도 위 붉은 배경의 출구라는 문구를 본 와이엇은 위치를 대충 파악한 뒤 조심스레 그곳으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다시 도착한 메인홀은 이전보다 훨씬 더 폐허처럼 보여졌는데,
What?
서둘러 출구가 있는 위층으로 도망쳐 보려 하지만 그 순간 다시 거인 조각상이 그를 쫓기 시작합니다. 이전 에스컬레이터는 타지 못했던 것을 기억한 와이엇은 서둘러 그곳에 올라 출구가 있는 곳에 거의 다다르게 되는데
Exit. Exit. No, no. You fucking kidding me? You gotta be fucking kidding me.
맙소사, 어찌된 일인지 이번엔 태연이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그를 뒤쫓아오는 거인 조각상을 볼 수 있습니다.
What do you want? Oh my god.
자신에게 무엇을 원하냐는 그의 절규에 죽은 말과 사람의 시체 한 구가 잠시 나타났다 사라지더니 거인 조각상은 그를 향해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충돌로 인해 건축물엔 금이 가기 시작했는데
Oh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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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fucking hell. Fucking hell. Okay. Okay, almost there. Almost there. Almost there. Almost there.
그는 출구 바로 앞까지 도착하게 되고 거인 조각상은 이내 그를 포기한 것처럼 모습을 감춰버렸습니다.
아, 정말 간만의 차로 그는 계단에 발을 올리지 못한 채 그대로 땅으로 추락하게 되는데 그렇게 땅으로 처박혀 목숨을 잃게 된 와이엇. 죽어서야 겨우 그곳을 빠져나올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어찌된 일인지 그의 피는 초록색을 띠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푸르른 식물들처럼 말이죠. 그리고 그의 마주편에 서 있는 거인 조각상의 머리가 보이며 영상은 끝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은 이 시리즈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이제 이 시리즈 영상 전부를 정리해 제 나름대로 해석해보려 하는데 먼저 이 이야기에선 크게 알아야 할 것들이 총 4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로 식물, 둘째로 식물학자 리버숀, 셋째로 예술가 오브레곤, 마지막으로 거인 조각상. 사실 저는 거인 조각상이 이번 시리즈의 주인공이라 생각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식물, 리버숀, 그리고 오브레건 모두 이 조각상과 연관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이전 리뉴얼이라는 타이틀의 영상에서 등장한 이 남성, 제 생각엔 이 남성이 아마 미국의 전설적인 식물학자 줄리안 리버숀이 분명해 보입니다. 리뉴얼은 재생되다라는 뜻을 가진 영단어인데 이 단어를 스토리와 연결지어보면 아마 이 줄리안이 완전히 붕괴된 쇼핑몰을 재건하였고 거인 조각상 안에 자신의 영혼 또한 재생시킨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럼 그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건 와이엇이 직접 거인 조각상에게 물어봤었던 장면에서 얼핏이나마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What do you want?
여기서 거인은 대답 대신 죽은 말과 시체 한 구를 보여줬는데 먼저 서양 문화에서 죽은 말은 이전 관계와 이별을 겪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상징한다 합니다. 또한 시체는 말 그대로 현재의 삶과의 작별을 뜻한다고 하는데 이 거인 조각상의 목적은 아마 우연히 이 폐 쇼핑몰을 발견한 와이엇을 이전 관계와 이별을 겪는 고통스러운 과정을 경험하게 하고 그 끝엔 작별, 즉 죽음을 맞이하게 하는 것이 그의 목표가 아니었을까요? 과연 이 쇼핑몰로 들어갈 수 있는 지하 통로를 발견한 사람이 정말 와이엇 한 명이었을까요? 제 생각엔 분명 이전 이곳에 왔던 사람들이 꽤 많았을 것이라 봅니다. 솔직히 저렇게 이질감 드는 통로를 누가 그냥 지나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저 거인 조각상 안에 줄리안의 영혼이 들어가 있다 생각한 이유는 바로 저 조각상은 처음 등장했을 때부터 끝까지 와이엇을 놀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치 사람처럼 말이죠. 기억나시나요? 이 장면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는 와이엇을 보고 자신은 갈 수 없다는 듯 다시 뒤를 도는 거인 조각상의 행동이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선 이 거인 조각상은 사실 에스컬레이터를 탈 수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네, 그는 그저 와이엇을 농락하고 있던 것입니다. 마치 그가 이곳에서 삶을 마감할 것이라는 것을 처음부터 알고 있기라도 한 듯 굉장히 여유로운 태도로 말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저는 문득 다른 가설 하나가 또 떠올랐는데, 어쩌면 이 거인 조각상 줄리안은 자신의 계획을 실패한 것인지도 모른다는 가설이었습니다. 줄리안이 이 지하 아래 폐 쇼핑몰을 건설하고 거인 조각상을 만든 이유는 전부 인간의 몸을 가지기 위해서였다 봅니다. 그리고 그가 인간의 몸을 가지기 위해선 와이엇과 같은 희생자들이 단순히 그 쇼핑몰 안으로만 들어오는 것이 아닌 일정 시간을 버텨야 한다거나 특정 행동을 행하여야 하는 등 일부 조건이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그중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은 바로 희생자가 목숨을 잃는 것이었죠. 그리고 와이엇은 천장에서 떨어져 목숨을 잃게 되었는데, 그로 인해 와이엇의 몸을 빼앗지 못했다는 것을 여기 가만히 서 있는 거인 조각상을 통해 추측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시리즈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